안녕하세요. 호주 워킹홀리데이 플랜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가고자 하시는 분들은 다양합니다. 그 많은 다양한 조건 중에서 몇 가지 조건을 축약을 시켜서 해당되는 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지속적으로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가고자 하는 분들의 다양한 조건을 감안해서 플랜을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플랜 작성의 조건은 2014년 내년이죠. 3월 중 출국을 희망하시는 분입니다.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희망하고 있고요. 어학연수를 일부 병행하고자 합니다. 영어 레벨은 중급 미만입니다. 상기 조건에 대한 설명을 드리면요. 2014년 3월 중이기 때문에 호주 워킹홀리데이 비자 준비는 서류가 모두 준비가 된 후 약 15일 정도면 완성이 됩니다. 사증이 붙는 건 아니고요. 사증이라고 하는 것은 여권에 부착되는 스티커 형태가 아니라 이메일로 오는 형태가 됩니다. 만 30세 이하 분께서 신청 가능하고요. 연중 가능합니다. 신청 절차를 잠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주 워킹홀리데이 비자 발급 절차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호주 워킹홀리데이 신청 폼을 작성을 합니다. 보시는 폼이 워킹홀리데이 신청 폼입니다. 본 내용을 쭉 한번 스캐닝만 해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작성은 유학 플래너가 전문적으로 해드리기 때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많은 질문들이 있죠. 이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다 해야 합니다. 좀 전에 보신 것처럼 워킹홀리데이 비자 신청 폼을 작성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작성된 폼을 온라인으로 등록하면 됩니다. 근데 이 부분은 담당 유학 플래너가 대행을 해드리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다만 비자 비용이 420달러입니다. 이게 계속 오르고 있네요. 280달러에서 365달러. 지난 9월 1일자부터는 420달러로 또 인상이 되었습니다. 갈수록 올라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신청 폼을 근거로 온라인 신청 사이트에서 작성을 하게 됩니다. 잠깐 온라인 신청 사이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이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신청하는 공식 사이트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쭉 내용을 읽었습니까? 라고 클릭하면 보시는 것처럼 시작이 되는 겁니다. 넥스트. 쭉 입력하는 항목들이 나오는데요. 이 내용을 빠짐없이 다 등록해야 합니다. 처음에 보여드렸던 폼에 등록된 양식들이죠. 자, 그런 다음 이 양식이 모두 완성이 되면 신체 검사를 받아야 하는데요. 신체 검사는 지정병원이 있습니다. 지정병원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지역의 경우에는 세브란스 병원, 삼성의료원, 삼육의료원, 강남 세브란스 병원에서 신체 검사를 받을 수 있고요. 부산 같은 경우에는 해운대 백병원이 지정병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듯 지정병원에 직접 연락을 해서 예약을 하신 다음에 신체검사를 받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신체검사 결과가 호주 대사관으로 바로 보내지게 됩니다. 그러면 신체검사 결과가 나온 후 그 결과가 호주 대사관으로 보내집니다. 그러면 호주 대사관에서는 이상이 없다라고 하면 이메일로 워킹홀리데이 비자가 인증되었다는 메일을 보내드리게 됩니다. 다만 신체검사에서 어떠한 이상이 발견되게 되면 재검을 하거나 혹은 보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기간은 15일 정도면 충분하지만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한 달 정도 이상은 기간을 두는 것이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신검에서 이상이 있다라고 해서 결과가 나오면 재검 통보까지 짧게는 2개월, 길게는 그 이상 몇 개월까지도 기다리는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을 두고 미리 받아놓는 것이 현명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신체검사가 완료됐죠. 그러면 짧게는 2주, 길게는 1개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검이 문제가 있었을 경우는 몇 개월까지도 호주 이민성으로부터 이메일 오는 것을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점을 명심하시고 충분한 시간을 두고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신청 절차를 간단하게 말씀드렸고요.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희망한다고 하셨습니다. 이랬을 경우에는 안정적이고 페이가 좋은 일자리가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영어를 못할 경우에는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청소를 하거나 혹은 접시를 닦거나 기타 허드렛 일을 해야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이고 좋은 일자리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최대한 영어 레벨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영어 레벨이야말로 그에 상응하는 일자리 및 급여 수준을 보장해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사전 준비가 필요한 거죠. 하지만 워킹홀리데이 경우에는 최대 17주까지만 공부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그 기간 동안 열심히 공부하고 정보도 얻는 그러한 지혜가 필요합니다. 솔루션입니다. 호주 현지 어학원에 등록을 하십시오. 이유는 호주 업체에서도 일정 수준 영어 레벨을 확보한 워홀러를 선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주 업체에서는 인근 호주 어학원에 등록 학생들이 있겠죠. 그 등록 학생들 중에서 영어 레벨이 되는 분들을 알선해달라 라고 요청도 하고요. 또한 호주 어학원에서도 워홀러를 필요로 하는 호주 업체를 찾아서 알선하기도 합니다. 과거에는 영어 레벨만 높으면 알선을 해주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영어 레벨뿐만 아니라 출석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유는 영어 레벨은 높지만 출석이 낮은 성실하지 못한 학생들이 결국에는 취업 알선을 한 호주 업체에서도 지각하거나 또는 문제를 발생하는 여지가 그동안 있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영어 레벨도 중요하고요. 성실하게 학원의 수업을 잘 다니는 학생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 호주 어학원의 통상적인 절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기숙사 등록입니다. 왜 기숙사 등록을 해야 할까요? 호주에 공부하러 온 어학연수생과의 친교를 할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워홀러들도 있습니다. 이분들과 정보 교류를 나눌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정보 교류야말로 생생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또한 학원의 선생님들과 그리고 기숙사에서 공부하는 연수생끼리 동병상련의 마음으로 정보를 교환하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다만 기숙사 신청은 4주 신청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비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입니다. 기숙사보다는 아무래도 주변에 친구들과 함께 룸쉐어로 하는 것이 비용은 많이 절감이 됩니다. 하지만 처음 4주는 기숙사에 등록함으로써 정보를 나눌 수 있는 기회를 가지기 바랍니다. 유학 플래너의 추천입니다. 호주 다윈에 있는 나비타스 어학원을 추천드립니다. 추천하는 이유는 나비타스 어학원의 한국인 매니저가 직접 녹음한 내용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주인들이 너무나도 사랑하는 작고 아름다운 아열대 도시 다윈입니다. 다윈에 위치한 나비타스 잉글리시는 찰스 다윈 University 캠퍼스 안에 위치를 하고 있어 대학교 시설인 도서관이나 기숙사 등 호주 대학생들의 생활을 체험해 보실 수가 있고요. 10분 거리에 쇼핑센터, 20분 거리에 다윈 시내가 위치하고 있어 편의시설 이용에 조금의 불편함도 없이 생활하실 수가 있습니다. 호주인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관광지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다 보니 리조트나 관광시설들이 많아 항상 아르바이트하는 학생들을 구하고 있는데요. 저희 나비타스 잉글리시에서 영어 공부를 하시는 학생들은 누구나 다윈 지역에 있는 관광시설을 기반으로 한 곳에서 아르바이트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들으신 내용에 따라 호주 다윈 나비타스 어학원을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나머지 세부적인 동영상은 왼쪽 메뉴에서 직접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호주 워킹홀리데이 플랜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 플랜 작성의 조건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물론 이 플랜과 다른 조건을 가지신 분도 계십니다. 안전하게 호주 가정에서 하고 싶은 여학생의 경우 호주 데미페어나 오페어를 추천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즉 다양한 조건에 의해서 다양한 솔루션이 있습니다. 따라서 호주 워킹홀리데이에 관심 있는 학생분들께서는 주저하지 마시고 온라인 상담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그 내용을 살펴본 후에 최적의 솔루션이 무엇인지를 고민합니다. 또한 궁금한 사항은 전화를 드리거나 SNS를 통해서 질문을 드립니다. 그리고 최대한 개별 조건에 맞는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는 것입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설명 동영상을 만들어 드리듯이 개인적으로도 그 동영상을 만들어서 보내드립니다. 그 동영상을 부모님과 그리고 선후배 동기분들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끔 보내드리는 것입니다. 합리적인 결정을 위해서는 합리적인 절차가 필요하고 전문가의 의견이 필요합니다. 홍수에 먹을 물이 없다고 하지요. 그것은 수많은 정보가 있지만 정말로 내게 필요한 정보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렇게 플랜 작성의 조건이라고 명시해드리는 이유도 10인 10색, 100인 100색 다양한 조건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조건에 대한 솔루션은 지금 설명드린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것 뿐입니다. 개별적으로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해 드릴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